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. 오늘은 한글 얘기가 아니고 단풍 얘기를 할게요. 네, 한글은 경복궁에서 창제되었지요. 경복궁과 세종 그리고 집현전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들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향원정 단풍에 집중하도록 해요. 향원정이 삼 년간의 복원 공사를 마치고 십일월 오일 날 공개되었습니다. 경복궁 갈 때마다 향원정이 공사 중이어서 볼 수가 없어 안타까웠는데요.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향기가 멀리 간다는 뜻의 향원정은 인공섬 위에 지은 이 층 정자입니다. 하얀 다리는 향기에 취한다는 뜻의 취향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향원정과 취향교는 한국 전통 궁궐 양식은 아니고 고종시대에 지어진 근대식 건축입니다. 봄날의 경복궁의 하이라이트는 경회루에 피는 수양벚꽃이거든요. 근데 이 가을날 경복궁의 하이라이트는 이 향원정 단풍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정말 정말 아름답고요. 어느 각도에서 찍어도 참 곱습니다. 단풍 잎이 정말 선연하지요. 네, 향원정과 향원지 그리고 취향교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. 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한국 건축의 멋을 정말 실감할 수 있지요. 새들도 날아다니고요. 아, 향원정 저 뒤로는 집옥재 건물도 보이고 있습니다. 경복궁은 이천사십오 년까지 이 중건 공사를 계속한다고 해요. 근정전에 한복 입은 그 관람객들 모습이 보이고요. 단풍 든 경복궁 모습입니다. 붉은색으로 단풍이 든 나무는 대부분 화살나무이거나 아니면 회잎나무입니다. 여기는 경회루고요. 경회루 근처에 이 수정전이 있습니다. 집현전이 있었던 자리이지요. 여기는 아마 소주방 쪽인 것 같은데요. 목화를 주 테마로 해서 이 꽃, 꽃꽂이도 아니고 뭔가 장식품들을 이렇게 설치해 놓았어요. 음, 그리고 야간 개장 때는 여기 아마 불을 밝히면 더 멋지고 환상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.
여기 한가운데 있는 게 이게 목화거든요. 아마 목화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여기는 신무문입니다. 이 신무문으로 나오면 청와대가 바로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. 네, 청와대 앞길은 은행나무가 곱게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. 이 청와대 앞길에서는 동영상 촬영을 하면은 안 된다고 해요. 그동안 모르고 했습니다. 여기는 청와대 분수대 봉황상이고요. 청와대 사랑채, 또 김대중 이희호 여사가 심은 나무입니다. 아마 이곳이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된 곳이 아닌가 싶은데 어, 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. 가을날 한글 공부도 좋지만 꽃보다 붉은 단풍도 보시고 역사기행 해보세요. 아름다운 가을날 보내시길 바랍니다.